나 예약번호 모르는데?
왜 안 나와? 제주. <laughs> 근데 뭔가 체감은 몇 년 만에 온 느낌이야.
이유. 아, 내가
저는 기다리고 있고 얘는 화장하고 있어요. 어떻게 저 파데로 얼굴이 다 가려지지? <laughs> 신기한 아이예요.
왜 기다려? 뭐야?
생일 선물.
뻥치지. 아하.
목이 허전하길래요. 제가, 제가 어제 가서 준비했고요. <laughs> 제가 보니까 열아홉 살, 아, 열일곱 살부터 지금까지 생일이 하루 차이밖에 안 난다는 이유만으로 단독으로 무언가를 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나도 없어.
립스틱을 매년 줬다고 생각하고 한 번에 퉁쳐서 받으세요. 삼십 대가 끝날 때 한 번 더 드릴게요. <laughs>
야, 너 어떻게 받아?
잘. 아시죠? 액세서리 교환 환불 안 되는 거? 아, 원래는 봉투도 받아왔는데 봉투가 얘네가 액세서리 매장이 아니니까 액세서리 봉투를 잘 안 갖고 있더라고. 그래서 겁나 큰 봉투와 겁나 길쭉한 신발용 봉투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겁나 큰 건 너무 부담돼서 신발용 봉투를 받았는데 신발용 봉투가 저 내 짐가방에 안 들어가네? 그래서 그냥 버렸어. 원하면 내가 갖다 줄게. 이십사 일에.
야, 나 이거 가격 예쁘다.
오, 오늘 학원 반지들이랑도 찰떡인데요.
다 아껴야지.
와.
고등어 드릴게요. 여기 올려있는 양파랑 드시면 더 맛있어요.
어, 고등학교 어떻게 됐나?
나보고 혼자 갔다고 엄청 응원해 주셨어. 언니 삼만보 걸을 준비 되셨나요?
한번 껌이지.
<laughs> 껌이라고? <laughs> 카페.
갬성.
어, 진짜 인스타 감성 카페인데?
아니, 그러니까 저기 앞. 너
애월 쪽이라서. 참.
이제
건널까요? 귀여워. 짱 커.
이렇게 분위기 괜찮아. 다 근데 카페가 아주 예쁘네.
응, 아니. 어.
먹자. 오! 이거 멋있다. 왜 안 나오는 거야? 계획에 일도 없던 피크닉. 커서 찍은 건데 이렇게 찍은 영상들을 혼자 나 편집하면서 계속 보잖아. 그러면 몰라, 이렇게 늙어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<laughs>
늙은이 감성.
약간 뭉, 뭉클해. 아, 맞아. 우리 이때 이런 대화를 했었지. 아, 우리 이때 되게 재미... 뭉클할 만한 대화도 아니거든? 톰 홀랜드 잘생겼다.
근데 좀 그거 있는 것 같아.
토르 개멋있다. 막 이런 건데. <laughs>
그럼 다 남자 얘기네.
어, 다 남자 얘기거든. 다 비현실적인 남자 얘긴데.
근데 좀 그런 건 있어. 약간 찍어놓으니까 보면 재밌어.
응.
그래서 약간 그래서 동영상을 찍나, 찍나 싶었어. 나는 그거를 내 새끼한테 포커스가 가다가 나한테 포커스가 오니까 좀 신기했어.
엄마 아빠 동영상을 많이 찍었대. 근데 예쁠 때 이런 거 말고, 응.
그냥 평소에.
그냥 막 소파에 갑자기 누워있는데 막
맞아, 맞아.
그냥 내가 가장 많이 알던 모습들? 가장 익숙한 모습들? 그런 거?
왜냐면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.
그럼 인사해. 안녕.
나 언제 나올지 안, 안 보이지?
너 선글라스 낀 사람처럼 나와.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? 선글라스 안 꼈는데 선글라스 낀 것처럼 효과 들어가지고. 아씨, 은행 냄새 겁나 나네. 아, 저 애기 스누피 조끼 너무 귀여운데. 왜 벗었지?
응, 벗었네. 너무했다. 장아장. 저거, 저거 근데 잘 펴지지 않아요?
소풍, 소풍 가고 있어.
가장가장 거려.
저 여자분 여기 오시면 진짜 어울리겠다. 그치?
노랑 노랑.
노란색 간, 저 간판이 되게 예뻤어가지고 여기가 궁금했었거든?
위풍, 위풍 냄새.
근데 그때는 이런 게 없었어.
아, 진짜?
의자가.
날씨 언- 언제 왔는데, 너?
여름. 팔월?
너무 좋겠다.
만든 걸 수도 있지. 일 년 지났으니까. 언니 선그립 벗어봐요.
고분고분 말도 잘 들어.
<laughs> 빨간 친구 안녕? 빨간 친구가 아니지. 뭐지? 그 친구 이름이 뭐야?
윤지?
윤지? 윤지 안녕. 보고 있니? <laughs> 내 유튜브를 많이 봐준다고 들었어. 고마워. <laughs> 우리 주원이 잘 챙겨줘. <laughs> 많이 부족한 아이야. 나이만 먹었지. 많은 게 부족한 걸 너도 잘 알 거라고 믿어. 우리 다음에 같이 한잔하자. 대신 너희 둘 다 오픈 조일 때 만나도록 해. <laughs> 난 열한 시에 술 마시러 못 나가거든.
그럼 뭐 만날 수 있어?
아, 내년에 만나야 돼. <laughs>
왜 어디 갔어? 뭐냐?
예쁘지? 어울려.
그건 알지.
<laughs> 봐봐! 진짜 어울려.
그건 알지.
<laughs>
새삼스럽게.
저기 저기 다 녹음되고 있고 윤지가 보고 있어요. <laughs> 제가 자막도 친절하게 써줄 거예요.
아, 왜 또 윤지?
차주원이 말했다. 그건 알지. <laughs> 새삼스럽게. 어울려.
그건 알지.
<laughs> 봐봐! 진짜 어울려.
그건 알지.
<laughs> 저렇게. 저렇게. 저희가 포토존인가 봐.
아,
근데 뭔가 저거 부서진 걸 좀. 엄마, 난 주원이랑 놀고 있어. 세상 한량처럼.
진짜 한량이잖아.
인사해.
안녕하세요.
차주원이라고 해.
새삼스럽게 소개까지.
커피 마시고 있어. 나 밥 먹으러 갈 거야. 내가 계속 긁고 있으니까 나 뭐 먹고 있는지 알고 있지? 엄마 사랑해.
진짜 개뻔뻔해.
얘가 나보고 뻔뻔하대. 엄마 그럼 더 뻔뻔할게. 사랑해. 안녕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야, 너도 우리 엄마한테 하트해. 엄마 사랑해.
제가 또 하트 엄청 좋아하거든요.
<laughs> 안녕. 아프지 마. 이따 봐. 아, 이따 보는 거 아니야. 내일 봐. 어, 예. 우와. 아?
여기 또 사람들 많이 가지.
아, 진짜?
아니, 몰라, 몰라. 느낌.
어. 뭔가 체력만 되면 한라산, 한라산 등산하면 진짜.
뭐라고, 뭐라고?
<laughs> 한라산 등산하면 좋을 날씨다.
아, 안녕.
등산한다는 건 아니고. 저기요, 외면하지 마시고요.
잘 갔다 와.
저기요. 저, 저 친구가 저를 외면하고 있어요. 취소할게. 한라산 등 <laughs> 머리 꼬라지가. 웨이팅이 있을 것인가?
I don't know. 왜요? 어, 저거 뭐죠? 아하. 어, 없는 것 같아. 여러분을 위한 문구. 제가 대신 대답하겠습니다. 네. 왜 얘만 불이 안 켜져 있지? 너무 싫어서?
진짜 자연스럽게 수영을 찍고 있어.
구일 년생. <laughs> 찬란하네요. 짠.
그리고 막, 쟤 원래 걔 소녀시대 언니하고 말해서 노래 너무 잘한다고.
어, 맞아.
폴킴도 너무 좋아하고.
아, 난 폴킴이 적재보다 오빠라는, 형이라는 사실에 놀랬잖아. 걔 왜 이렇게 동안이야?
폴킴 몇 살이야?
몰라. 삼십 대인데.
삼십 대라고?
응, 폴킴 삼십 대야.
야, 나는 나보다 어릴 줄 알았어.
아닌가? 내가 잘못 알고 있나?
몰라, 몰라. 난 아예 몰라.
아니야, 폴킴 삼십 대일걸?
그래서,
폴킴이 적재보다 나이가 많아서 적재가 둘이서 뭐 할 때 그 합 맞춰볼 때 어, 형이라고 했던 것 같아.
응. 진짜 의외네? 어, 어, 어. 아, 그래?
어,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폴킴이 형이야? 이랬더니 엄마가 어, 그렇다고. 그래서 했었는데 엄마랑 나랑 둘 다 잘못 알고 있을 수도.
몰라 보다. 근데 그걸 보고 되게 폴킴한테 빠져가지고 윤지랑 야, 폴킴 콘서트 가야 된다고.
너 이제 이름 깠다고 나한테 윤지라고 안 해?
어, 이름 아니까 이제.
윤지 안녕? 넌 지금 또 또 나왔어.
윤지가 나한테 저 언니 그거 봤어요. On you stay <laughs> 너무 귀여워. 그 윤,
따라해줘서 고맙습니다. On Yun Stay.
야, 부산, 울산에 와가지고 사투리 하거든.
아, 나 친한 친구 울산에서 카페 하는데 오베즈.
아, 진짜? 몰라. 아니, 그냥 울산 잘 안 가.
오베즈라고 여기 가주세요. 아, 그래? 울산에 좋은데 되게 많은데.
울산을 잘 안 내려가고 가끔 혼자 가.
태화강 좋아해. 태화강의 대나무 숲 짱 좋아.
나 울산을 가본 적이 없어.
나 두 번 가봤나?
야, 울산에 막 카페 이런 거 좀 생기, 생기던데 보니까.
근데 울산도 차 없으면은 힘들대.
아,
나는 없었어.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다녔는데.
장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니, 무슨
비주얼 봐.
바빠서 그런지 징그럽다.
먹어보면 그런 말 안 나올걸?
술 먹을래?
응.
음. 안에 볼까?
음. 어떻게 했어?
고기 사이로 젓가락 집어넣어서 그냥 쏙 뺐어요.
맛있어? 나 잘했어?
응. 완전.
방금 좀 애 같았다. 나 잘했어? <laughs> 칭찬받고 싶어하는 애.
나 엄청 잘해.
어.
칭찬은 좋네.
어이가 없네. 해주는 거야? 내가 이거 손으로 까줘도 상관없지?
응.
손맛이 들어가는 게 훨씬 맛있다는 거. 아, 아무 말 대잔치.
난 손으로 깠어.
음. 음. 나도 이 귀여운 아이와
서귀포에 비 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도 다른 데 날씨가 좋았잖아요. 그죠? 네, 오늘도 너무 좋고 딱 좋은 날씨가. 돼요. 카오말초.
네.
맛이 진해지는 순서라 그렇게 드셔야 맛있고요. 많이 부드러우니까 흔들면 안 드세요. 스프는 몇 개 드릴까요?
두 개요.
두 개요? 언제 오셨어요, 제주에?
오늘 아침.
오늘 공항에 사람 많았어요, 아침에?
아, 놀, 그 뭐지?
까줘 말차도.
빠바람빰.
아, 귀엽다 진짜.
이렇게 묶어도 되나요? 괜찮나요? 이상하지 않나요? 졸린가요? 자러 갈까요?
아니요.
<laughs> 맞아.
잘 수 없지.
어디로 가지? 협재? 협재로 가볼까? 버스 탈까?
제주도 여행 다음 이야기.
귀여운 친구를 만났어요.
On your day, it's your day.